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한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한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오늘은 십자가의 방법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다툼이 생겼습니다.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교회 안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세상 법정에 서로를 고소 고발했습니다. 맥락을 봤을 때 고린도 교회 안에서 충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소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후반부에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사도 바울이 봤을 때 지극히 작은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세상 법정에 나가서 서로를 고소 고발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성도 간의 분쟁을 성도끼리 해결하지 못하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고 부끄러운 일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재판은 원래 죄 없는 사람이 죄 있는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의로운 자가 불의한 자를 판단하는 것이 바로 재판의 기본 구조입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위치를 뒤바꿔 버렸다는 것입니다. 불의한 자가 의로운 자를 판결할 수는 없는 노릇인데 육 장 일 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세상의 불의한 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깨끗함을 받은 사람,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의로운 사람이 구원받지 못한 세상에 불의한 자 앞에서 재판을 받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시면 바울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답답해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항변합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는 단어는 이 절과 삼 절 그리고 구 절에서 반복해서 나오고 있죠. 왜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얼마나 의로운 존재인지 왜 깨닫지 못하고 세상 법정으로 나가느냐라고 상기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고귀한 존재인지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판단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세상으로부터 판단받으려 하느냐라고 말하고 삼 절에서 한 번 더 반복하죠. 우리는 심지어 천사를 판단할 수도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천사는 악한 천사, 타락한 천사를 말합니다. 세상 권세 잡은 자, 공중 권세 잡은 자, 타락한 천사, 사탄 마귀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 의해서 판단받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악한 권세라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털끝 하나 우리를 건드릴 수 없을 줄 믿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존귀한 존재입니다.
세상 권세 잡은 자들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판단할 수 있는데 어떻게 세상 사람들로부터 판단 받으려고 세상 법정에 우리 성도들이 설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한 번 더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여기서 세상 사건이 있었다는 말은 일상적인 사건이 있을 때라는 뜻입니다. 교회 내에서 존경받는 위치의 사람이 아닌 경히 여김을 받는 사람들 앞에서 재판받느냐라고 반문합니다. 교회에서 이런저런 사소한 일이 있을 때 판결해 주십시오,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묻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에서 존경받는 사람이죠. 경히 여기는 사람 앞에서 판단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있는 재판관들은 어떤 사람이냐? 교회 내에서도 존경받지 않는, 경히 여기는 사람보다 한참이나 아래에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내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보다 영적으로 한참 아랫사람인 세상의 재판관들 앞에 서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요 자존심 상하는 일이다라고 거듭거듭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교회 내에서 일어난 다툼이나 갈등, 분쟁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사도 바울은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 절 볼까요? 오 절을 같이 읽습니다. 오 절 시작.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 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너희 가운데 지혜 있는 자가 있었다면 이 문제 잘 해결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지혜 있는 자가 한 명도 없느냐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 내의 갈등과 긴장과 다툼은 지혜가 있었다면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고린도 도시에 팽배했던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스스로 똑똑하고 지혜롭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울로부터 아볼로로부터 게바로부터 가르침 받은 교회이기 때문에 나름 똑똑한 교회야, 지혜로운 교회야 라고 자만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은사들이 고린도 전서 후반부를 보시면 이 고린도 교회에 많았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은사를 많이 받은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혜로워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아주 작은 갈등과 다툼까지도 해결하지 못하는 아주 무기력한 교회였습니다. 지혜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에게 지혜가 부족하구나, 지혜가 없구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울이 말했던 이 지혜는 사실 일 장부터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일 장을 한번 볼까요? 일 장 십팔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의 지, 어, 주제와도 같은 내용이죠. 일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자 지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보시겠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보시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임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이 십자가의 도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나 미련해 보입니다. 무기력하게 어떻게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 있느냐? 어떻게 그것이 구원의 방법이 될 수 있느냐라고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보시면 이 고린도 교회의 갈등과 긴장과 다툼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십자가의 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방법을 통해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 칠 절을 보시면, 육 장 칠 절을 보시면 너희가 피차 고발했다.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나타났다. 고소고발한다는 자체가 이미 잘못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형제 자매끼리 고소고발할 것이 아니라 차라리 좀 억울해 보인다 할지라도 육 절에서, 아, 칠 절에서 너희 가운데 불의를 당하는 것이 오히려 낫다. 차라리 속는 편이 낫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불의를 당했지만 소송하지 않고 참았다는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원수에게 선으로 행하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억울해 보이고 때로는 고발당하는 것이, 고소당하는 것이, 불의를 당하는 것이 참 가슴 답답한 일이지만 차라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그것이 낫다. 차라리 속는 편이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반문할 수 있죠. 너무 억울한 것 아닙니까? 늘 우리는 당하고만 사나요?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최후 심판대 앞에 누가 계십니까? 의로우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구절을 보실까요? 최후 심판대 앞에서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로우신 재판장 앞에 선다면 하나님이 억울함을 다 갚아주실 것이다. 그 주님 바라보고 차라리 이 땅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연약한 형제들 앞에서 내가 대신 속임을 당하고 내가 대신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이 차라리 더 낫다. 그것이 십자가의 지혜요. 그것이 십자가의 능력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일 절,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함을 받았느니라. 너희가 예전에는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존귀한 의로운 자가 되었지 않느냐. 여러분들의 참된 정체성을 깨닫고 존귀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여전히 그렇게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고소 고발해서 문제를 해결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그랬던 것처럼 그들 역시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고 회개한다면 그들의 삶이 달라질 것이니 그들을 위해서 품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변화시킬 것이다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십자가의 지혜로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지혜로 가득한 우리의 삶이 될 때 거기에서 십자가의 능력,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십자가의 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십자가의 지혜가 가득한 우리 창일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카페 시선이 주말에 가 오픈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카페가 지역사회의 거룩한 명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앞서 수고하시는 보이지 않는 손길, 또 보이는 손길, 그 손길들 가운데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시어서 십자가의 지혜로 잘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합니다.